여보도야, 배고픈데 오늘 저녁은 중국집 어때?
좋지, 콜!
진행해!
그럼 뭐 시킬까?
뭘 그런 걸 물어. 중국집 하면 당연히 그거지.
오케이, 알겠어. 여보세요, 사장님. 여기 해피팸 집으로요. 짬뽕 세 그릇 갖다 주세요.
아니 여보, 지금 설마 짬뽕을 시킨 거야?
아니, 중국집 하면 당연히 짬뽕 아니었어?
뭔 소리야! 중국집 하면 당연히 뜨뜨뜨뜨뜨뜨 짜장면이지!
뭔 소리야? 중국집 하면 짬뽕이 국룰이지. 짬뽕은 얼큰한 국물에 해산물까지 더해져서 면을 다 먹으면 밥까지 말아 먹을 수 있다고.
짬뽕은 맵고 자극적이어서 건강에 좋은 거 하나도 없거든? 그리고 이 노래 몰라? 짜증날 땐 짜장면, 우울할 땐 울면. 짬뽕은 노래가 없잖아!
말도 안 돼. 그럼 우리 챗지피티한테 한번 물어보자고.
좋아, 물어봐!
자, <clears throat> 중국집 대표 음식 하나만 골라줘. 뭐? 짜장면이라고? 이게 야, 야, 야!
거봐라, 짜장면 맞잖아!
도야, 네가 생각하는 중국집 대표 음식은 뭐야?
나는 짬뽕, 짜장. 난 볶음밥이거든!
볶음밥! 볶음밥이었어?
짜장 하나, 짬뽕 하나, 볶음밥 하나 시켜! 진행해!
구독자 친구들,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중국집 대표 음식은 뭔가요? 댓글로 적어주세요.